와우, 여러분, 제가 오늘 캐나다 코스코에 방문을 했는데 김치는 물론이고 간식부터 코스메틱까지 진짜 한국 제품들로 점령을 당했습니다. 요즘 정말 한국의 문화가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 게 몸소 느껴졌습니다. 여기는 캐나다 서부 버나비 지점 코스코고요. 아침 일찍이라 그나마 한산한 편입니다. 일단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잔디 씨앗을 세일하고 있고 또 각종 꽃 구근을 팔고 있는 걸 보니 이제 봄이 코앞까지 다가온 게 느껴지면서 벌써부터 설레더라고요. 입구 쪽에 이렇게 라운드랩에서 나온 자작나무 수분 클렌저가 보였습니다. 가격은 캐나다 달러로 23달러, 한화로 약 26,000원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코스알엑스의 펩타이드 부스트 세럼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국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바로 그 옆에는 독도 토너가 있었고요. 200ml 2개, 100ml 1개에 35달러, 약 39,000원 돈 되겠습니다. 입구에서부터 K-뷰티의 힘을 보여주는 광경이었습니다. 입구 쪽에는 또 간식에 해당하는 제품들이 줄지어 있는데요. Korean BBQ 맛 돼지고기 육포가 있었습니다. 이게 얇아서 부드럽고 맛은 있었는데 좀 너무 달긴 하더라고요. 이거는 저희 부부가 좋아하는 육포인데요. 살밥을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만든 육포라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칠면조 고기로 만든 육포도 보이는데요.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꼭 먹어보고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딸내미도 얌전하게 잘 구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어렸을 때 무궁화호에서 많이 먹던 빼빼로도 보였고요. 세 가지 맛이 총 8개 들어가 있는 게 8달러 했습니다. 그 다음은 닥터 멜락신의 아이크림입니다. 변정수 아이백 크림으로 유명한 제품입니다. 이렇게 뒤에 사용 방법도 나와 있네요. 10ml 2개에 70불이었습니다. 이 제품 좋은가요? 자, 이제 먹을 것도 좀 봐야겠죠? 근데 그거 아시나요? 캐나다 코스코에서 삼겹살을 팔기 시작한 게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. 한국 문화와 먹거리가 유행을 타면서 코스코에도 이제 삼겹살을 팔기 시작하더라고요. 가격은 꽤 저렴한 편인데 한 가지 아쉬운 건 고기의 질이 좋지 않고 지방질이 꽤 많은 편이에요. 그리고 비프 불고기, Korean BBQ 소스에 재워둔 소고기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진열대에 한가득 있는 걸 보니까 판매량이 상당한 거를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작년부터는 이렇게 얇게 썰어놓은 소불고기 거리도 팔더라고요. 그리고 샤브샤브 혹은 제육용 삼겹살도 있었습니다. 이야, 그리고 한식하면은 김치가 빠질 수 없죠. 제가 어렸을 때는 이 나라 친구들이 김치를 먹는다고 놀렸었는데 이제는 코스코에서 파네요. 이게 진정한 문화승리 아닐까요? 김치도 심지어 두 종류를 팔고 있었습니다. 저는 직접 담궈 먹기 때문에 맛보지는 못했습니다. 그 다음은 비비고의 갈비만두인데요. 비비고 제품이 코스코에 굉장히 많습니다.
그 다음은 북미 지역 만두 종류 판매율 1위를 하고 있는 비비고의 만두입니다. 닭고기랑 고수가 들어간 제품인데 이 제품은 북미 전용이라서 한국에는 판매되지 않고 있습니다. 한국인 입맛에는 조금 안 맞습니다. 또 비비고 제품이네요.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안에 치즈가 들어간 김치 주먹밥입니다. 또 비비고입니다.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데펴 먹을 수 있는 만두이고요. 한국에는 팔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비비고 한 발 남았습니다. 바로 햇반이네요. 12개 들어가 있는 거 한 박스에 캐나다 달러로 16달러. 중국식 냉동볶음밥은 코스코에서 자주 봤는데 이렇게 한국식 새우볶음밥은 코스코에서 처음 봤습니다. 음식을 이것저것 먹었으니까 그 다음에 입가심으로 젤리 하나 해야죠. 자랑스러운 우리의 한글이 적혀져 있는 롯데의 제로 젤리입니다. 설탕이 제로라서 당뇨이신 분들에게도 좋겠네요. 이거는 개인적으로 맛이 있더라고요. 자, 젤리 다 먹었으면 아이스크림도 하나 해야죠. 바로 메로나도 캐나다 코스코에서 팔고 있습니다. 요즘 한국에도 김값이 많이 오르고 있다죠. 그 이유가 북미 지역으로 수출량이 늘어나고 있어서인데요. 한국에서는 식사로 먹고 있는 김이 외국인들에게는 건강 간식으로 소비량이 늘면서 한국에도 김값이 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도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. 그 다음은 또 한국의 전통 음식인 바로 스팸입니다. 당당하게 한자리 차지하고 있네요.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K-food를 유행시킨 바로 까르보 불닭입니다. 제 주변에도 이제 매운 거를 잘 먹는 외국인 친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컵라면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농심의 컵라면이죠. 전자레인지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용기에 담긴 김치 사발면입니다. 허기질 때는 또 요만한 게 없죠. 이야, 또 잡채 박스들이 이렇게 한가득 있더라고요. 외국인들이 또 잡채를 그렇게 좋아합니다. 제가 백인 친구들을 초대해서 저희 아내가 잡채를 만들어줬는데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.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패키지 6개 들어있는 게 한 박스입니다. 그 다음은 또 순두부찌개가 한가득 있네요. 외국인들이 순두부찌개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사실 우리 입맛에는 순한 맛이잖아요, 순두부찌개가. 그래도 여기서는 고추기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스파이시하다고 써 있습니다. 한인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평가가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도 외국인들이 한식에 입문하기는 좋은 제품 같았습니다. 한국 분들이야 뭐 뚝딱뚝딱 만들어 드시니까요. 라면이랑 찌개류 먹고 나면 얼굴이 붓잖아요. 이제 또 피부관리 해야죠. 출구 쪽에도 화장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소나무 진정 시카패드입니다. 총 100장에 40불 하네요. 그 다음은 숨37의 워터풀 세트입니다. 이름만 들어도 수분기가 꽉 차는 그런 느낌이네요. 사실 저는 화장품에는 큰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게 좋은 제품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제품은 한국보다는 조금 저렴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K-뷰티 선물 세트입니다. 화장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이 한국의 화장 기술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외국 사람들에 비해서 되게 자연스럽게 잘 화장을 하잖아요. 그래서 요즘은 외국에도 이 K-뷰티가 유행이라고 합니다. 라운드잽 제품이 코스코에는 참 많은 것 같아요. 자작나무 수분크림 80ml 2개에 47달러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저는 이름만 들어서는 한국 제품이라고 상상도 못한 마녀공장의 딥 클리어 클렌징 밤 되겠습니다. 132ml 2개에 35달러 되겠습니다. 한국이랑 가격이 비슷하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화장품 제품입니다. 더 페이스샵의 라이스 모이스처라이징 토너랑 에멀전이네요. 그리고 조그마한 크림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. 요렇게 Made in Korea라고 딱하니 적혀있네요. 장 다 봤으니까 이제 출출한 배를 좀 채워야죠. 캐나다의 전통 음식인 푸틴 하나 주문했습니다. 이게 캐나다 동부에서 발명이 된 음식인데 프랑스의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런 음식이라고 합니다. 바삭바삭한 감자튀김 위에 치즈 덩어리들을 올린 다음에 그 위에 뜨거운 그레이비 소스를 잔뜩 뿌려준 그런 음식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많고 정말 뜨끈뜨끈한 게 마치 캐나다의 국밥 같은 그런 음식인 것 같습니다.
이야, 감자튀김, 치즈 curd, 그리고 gravy. 이게 또 기가 막힌다 아닙니까?
다음에는 캐나다 제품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